네, 안녕하세요. 무성문 아샤프입니다. 자, 일 점 구 인치예요. 일 점 구 인치인데 이제 휠이 플라스틱인데 이제 메탈로 되어 있는 거라든가 아니면 일 점 구보다 훨씬 큰 이 점 이 인치, 또 이 점 육도 있는데 이 점 육은 너무 커요. 자, 보시면은 자, 어, 일 대 십 차량이 가장 많이 쓰는 타이어가 일 점 구 인치인데요. 가끔가다 이 점 이 인치 쓰거든요. 그러면 차는 잘 굴러가겠지만 요런 앞쪽과 뒤쪽이 살짝 닿아요. 그래서 좀 깎아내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뒤쪽도 깎아야 되는데 뒤쪽은 이렇게, 아, 뒤쪽보다는, 어, 뒤쪽은 괜찮다. 뒤쪽은. 어, 뒤쪽 괜찮네. 뒤쪽 괜찮은데요. 뒤쪽 괜찮은데 앞쪽에는 이렇게 왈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일 때 이게 괜찮아요. 근데 좌우로 움직일 때 따다다닥, 좌우 옆으로 움직일 때 따다다닥, 이게 조향을 하면 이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이 인치는 조금, 어, 오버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잘 가긴요. 이 점 이 인치 진짜 잘 갑니다. 거기다 또 메탈 옵션까지 있잖아요. 황동 옵션. 자, 하나, 둘, 셋, 넷까지 하고 하부 스키드까지 하셔가지고 기본, 기본이 되는, 저 학생은 기본이 된다, 뭐 그렇지, 기본이 되는 제품인데요. 자, 특히 메탈 휠 있잖아요. 요거 휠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요게 가격이 되게 좀 착하게 나왔는데요. 요거 제품들이 자, 조립이 다 된 상태에서 자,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동상 보시면요, 쫀득이가 그냥 쫀득이라 쫀득쫀득합니다. 이게 지금 좀 차가 이제 무겁게 옵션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렇게 타이어가 네, 다시 다시 버티는 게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눌려요.
쭉쭉쭉 가다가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슈퍼소프트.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게, 어, 일반적으로 타이어의 그립이 중요한데요. 딱딱한 그립도 있고 부드러운 그립도 있거든요. 야, 슈퍼, 슈퍼 소프트라 가지고요. 소프트로 하면 되게 부드러운데요. 너무 또 부드러우면 차가 눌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그립이 살아있게끔 하는데 요 패턴이 정말 좋더라고요. 자, 기본적인 텍사스 패턴, 그리고 보통 형, 음, 보통 흔한 패턴, 그리고 요 패턴이 나오는데 이게 야, 좋아요. 요 패턴이 정말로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 차량이 출고되기 전에 우리께서 옵션도 하셨고, 옵션에 좀 관심 있는 우리 회원님께 살짝 안내도 해드리는 그런, 예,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황보알씨, 자, 벨로가 황보알씨, 황보알씨 구매는 어디? 황보알씨 총판, 알씨라이프. 자, 네이버에서는 스타비를 검색하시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자, 옵션까지 추가하셔가지고 출고되는 제품, 자, 많이 구매하시고요. 자, 해외 구매하실 때는 뭐 십 퍼센트 관세, 부가세 십 퍼센트, 관세 팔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거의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잖아요. 거의 이십 퍼센트인데요. 해외 구매하는 것보다 국내에서 구매하시고 뭐 서비스라든가 뭐 튜닝할 때 도움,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한 어, 정보 알씨라이프에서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구매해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국내 구매 알씨라이프 스탑에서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출고 옵션까지.